찬송가 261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것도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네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된 아침 은혜의 아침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님과 함께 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낮의 폭염이 사람을 지치게 만들고 또 이 새벽에 나오기에 힘겨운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한 우리의 인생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쫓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저 십자가에 오르신 그 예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에 바로 이 자리에 이른 줄 믿습니다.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달려나와사오니 사랑하는 성도를 치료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속히 이 땅 가운데 아버지 임하고 있는 이 코로나19의 옥력이 속히 종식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한 보건당국자들 또 각 분야 분야마다 하나님 정직함과 투명함과 하나님 정말 지혜로운 위로부터의 지혜로 아버지 이 코로나의 위기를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귀한 성도들의 기도가 이 땅 가운데 멈춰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 가운데 이 자리에 달려나지 못한 성도들도 있음을 압니다. 아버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주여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 이 하루의 첫 시간, 첫 호흡을 주님께 드리기에 부족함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료 가운데 있는 권사님 완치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손이 떨림으로 손가락이 떨리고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권사님에게 하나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만지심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마비된 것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계획한 것 이루어지는 또 주님의 때 가운데 주님의 응답이 있는 놀라운 성도들의 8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성령에게 부당한 일 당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 백신 접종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백신 접종을 통해서 항체가 형성됨에 있어서 순적하고 또 순적하고 순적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서 아버지 이 코로나19를 능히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와 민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한에 있는 악한 정권 도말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 되는 놀라운 은혜가 이 시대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돌아옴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아버지의 돌아옴을 통하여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이 심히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의 놀라운 은혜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김희선 성도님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퇴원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각 산업 전반에 걸친 어려움들이 이제 우리에게 점점 다가오고 이제 그 탄력이 없어짐이 점점 이제 모든 전반에 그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능히 그 위기가 변하여 복이 되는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부흥시켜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심령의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 말씀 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 5절 말씀. 드디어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22장이요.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보좌에서 나오는 생명수의 강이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 즉 새 예루살렘에는 큰 아주 맑은 생명수의 강이 흐르고 있죠. 그곳에는 열매가 떨어지지 않고 또 늘 그 조화로 죄가 없는 또 풍성함이 넘치는 그런 곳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우리가 보면서 에스겔서 47장을 우리가 참고로 볼 필요가 있는데 그 47장에도 비슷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16절에 보면은 그 잎사귀가 치료하고 그 열매가 있고 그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더라. 그 물은 생수, 즉 거기서 말하는 생명수는 성령의 생수를 의미한다면 여기에 생명수는 뭐예요? 하나님께로 들어오는 풍성한 은혜의 생명을 말하는, 약간 좀 다르죠, 성격이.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절 같이 합독할까요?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말씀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믿을 때 우리 안에 생수의 강이 열린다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 뭐예요? 이 강이 우리에게 전혀 생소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굉장히 친숙하고 또 우리 스스로가 그 강에 흐르는 통로로서 우리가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이, 사도 요한이 그 수정같이 맑은 그 생수를 봤을 때 그것은 정말 엄청난 감동이죠. 이 생수가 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근원이 바로 여기였구나. 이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바로 그 어린 양이 성자, 성전임과 동시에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뭐예요? 모든 생명의 근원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향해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 뭐냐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그게 바로 뭐야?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즉 예수님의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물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신 놀라움.
그래서 그 물을 마신다는 거, 그 물을 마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 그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이 그 물을 마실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천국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뭔가 좀 이상하게 봅니다. 아니요, 지금 이 땅도 살기도 그런데 뭐 또 천국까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요한 1서에서 말씀 나눴지만, 요한 1서 3장에서 말씀 나눴지만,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부당하게 미움을 당하고 이런 일에 대해서 우리가 늘 겪는 일이지만 그런 일 가운데 우리가 소망을 둘 것이 뭐라는 거예요. 이 땅이 아니라 우리가 맞이할, 우리가 갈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느끼는 이 모든 것들이 그때는 뭐가요? 일상사가 된다는 거죠. 생명이 충만하고 늘 언제나 맑고 밝은 그 생명수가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2절 볼까요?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뭐라고 했어요? 보니까 2절에 길 가운데로 그 강이 흐르더라 했어요. 아주 공공연하게, 길 가사이가 아니에요. 길 가운데로 크게 강물이 흐르면서 그 강물이 좌우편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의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해 있더라 이랬어요. 물론 번성하는 도시마다 에덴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만든 동산에도 뭐가 있었어요? 네 개의 강이 있었어요. 네 개의 강이 동산을 둘러가며 흐르고 있었던 것처럼 이 강물이 흐른다는 거면 생명이 풍성하다는 거예요. 이 땅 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그곳은 뭐예요? 생명이 풍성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이 번성한 곳이다. 더욱이 보니까 생명나무가 있는데 나무의 과일이 12가지 열매가 있대요. 12가지. 해가 없을 뿐만 아니라 풍성한, 생명이 풍성한 그곳. 그래서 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고 아픈 거나 곡한 것이 더 이상 없는 그곳. 바로 그곳이 우리가 갈 곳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오늘 본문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왜 이런 풍성함들이 나타나냐? 죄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죄. 물론 이런 것도 있어요. 태어나서부터 얻는 어떤 그런 것도 목사님 그것도 죄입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날 때부터 장님된 사람의 얘기를 하시잖아요.
사실 그 사람 자신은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부모에게서부터 내려오는 죄가 그에게 그와 같이 저렇게 장님이 되게 하지 않았느냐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죄, 물론 그 질병에는 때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뭐 무조건 죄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근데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 자체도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그것도 죄죠. 왜냐하면 구하지 않은 것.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도와야 되는데 돕지 않는 것도 죄가 되듯이, 또 마음속에 품은 것도 죄가 되듯이, 어떤 면에서 큰 광의로 볼 때는, 크게 볼 때는 그것도 죄의 일종이다라고 볼 수도 없잖아 있다라는 부분이죠. 물론 그렇지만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곳은 생명이 풍성하고 또 그 나뭇잎들이 모여 만국을 치료하기에 있는, 정말 한마디로 말해서 천국에서는 정말 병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죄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고통당할 이유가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3절 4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시는 저주가 없으려니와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의 이마에 있으리로다. 이랬어요. 그곳에서 우리가 하는 세 가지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중에 있는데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보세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름을 갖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주신 이름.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름이에요. 착하고 충성된 자라는 이름을 갖게 될 것이고 성도라는 이름을 갖게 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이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이름들을 하나님께서 바로 그곳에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다시는 저주가 없대요. 다시는 저주. 여기서 저주라는 말은 헬라어 카타데마라는 뜻인데 이것은 저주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저주가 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러니까 다시는 저주가, 그러니까 저주 자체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저주의 뿌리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곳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절대적 공의. 하나님의 보좌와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 그곳에서 우리는 그분을 섬길 수 있을 것이고 또 우리는 그분을 볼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분의 주시는 이름으로 우리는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참 대단히 놀라운 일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하다못해 하나님의 사환이라고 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니. 왜 얼굴을 보지 못해? 하나님의 얼굴 보면 죽었거든요. 왜? 우리 안엔 죄 때문에 우리가 견디지 못해요. 견딜 수가 없어요. 절대 공의 앞에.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이 그 나라에 가서는 뭐예요? 하나님을 직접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간에는 보지 못하는 예수님을 직접 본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생각으로만 있었던. 근데 사실 우리가 성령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주님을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지만 뭐라고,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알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아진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그리고 그분의 모습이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저분은 하나님이야, 저분은 예수님이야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성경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그때는 직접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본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영광스러운 얘기겠어요. 5절 말씀 맺겠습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라. 그랬어요. 다시는 밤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는 뭐예요? 햇빛이나 태양이 필요 없고 햇빛이나 그 달이 필요 없어요. 뭐 어둠의 광명들이 필요 없어요. 왜? 낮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끝까지 영원토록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한다는 거예요. 왕의 자녀로서의 삶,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의 삶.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우리가 더 많은 연구도 할 거 있고 여러 가지 모르겠어요. 나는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가 그곳에서 할 일은 딱 하나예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그 땅 가운데 우리가 행할 뿐이에요. 아마 그때 가면은 모든 자연의 피조물들도 다 회복될 것입니다. 원래 영화스러운 모습을 가졌고 인간의 죄로 인해서 그들이 저주를 받았던, 사실 자연이 무슨 죄가 있어요? <coughs> 도대체 흙이 뭐 때문에 저주를 받아야 돼요? 제주, 그 아담의 재료가 된 죄로 그 모든 것들이 피조물들이 정말 죽음의 그 공포 앞에 다들 굴복했던 것 그런 일들이 다 사라지고 완전하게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 원상을 회복하는 역사가 나타날 그곳이 바로 뭐예요? 우리가 갈 천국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갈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될 새 예루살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생각한다면 별로 이 땅 가운데 굳이 우리가 같이 어떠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린 결국 간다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요즘 이제 막 올림픽 한다고 막 게임들 하잖아요. 저는 사실 게임 보고 있으면 좀 불안해서 마음이 요즘 이제 심장이 약해져서 그런가 잘 안 보려고 그래요, 제가. 왜냐하면 결과만 알면 되지. 근데 만약에 미리 결과를 알고 있으면 어때요? 그렇게 조마조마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조마조마할 이유가 없으면 어때요? 저리 저리 저리해서 어떤 간에 어떤 승부는 극적인 승부가 될 것이고 어떤 승부는 일방적인 승부가 될 터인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결과라고 했으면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막 불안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이 그런 곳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땅이 바로 이 땅에서의 어떠한 절망과 어려움과 공포를 다 극복할 수 있는 그것보다 더 위대하고 놀라운 그 나라를 향해서 우리도 지금 매일매일 한 걸음씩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삶 가운데 비록 답답하고 어려운 일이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주 앞에 가면 내 모습이 완전하게 회복될 거야. 아마 여러분이 과거에 정말 아름다웠던 그보다 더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그 모든 주위에 있는 자들을 그곳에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쉬지 않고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나만 홀로 누리는 좋은 곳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같이 누려야 그 기쁨이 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정말 가족의 구원, 정말 회복의 문제 놓고 정말 깊이 깊이 기도하고 우리가 어이하든 간에 정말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가족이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놀라운 우리의 고백과 또 우리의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몸조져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이 있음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거저 주신 은혜 거저 받았다 하나 그 거저 받은 것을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달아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달아 세상 가운데 그 사랑의 통로가 되어 생수의 통로가 되어 아버지 세상 가운데 주님을 아직도 알지 못하는 또 아직 주님을 알았다가 잃어버린 그들에게 아버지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회복되고 그들에게도 천국이 있음을 알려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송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